그 감독이 히사이시조에게 편지를 썼대요, 손편지를.
진짜요?
굉장히 길게 꼭 같이 하고 싶다. 무대 인사할 때 같이 나왔더라고요, 시사 때.
아.
되게 멋있었어요. 네.
진짜.
뭐 어떤 전쟁이 아픔이 없겠냐만 아직 피부로 느껴지고 이렇게 아픔이 남아있는 영화를 다룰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또 완벽한 고증이랑 조사가 필요하겠죠.
아, 그쵸.
네.
뭐 태극기 휘날리며도 사전 기획기간 1년 3개월 걸렸고요. 시나리오 준비랑 또 검증 과정이 2년 5개월. 1000여 건 자료부터 막 고증하기 시작해서 완벽에 가까운 사실관계를 조사했다고 하니까. 근데 되게 만드는 사람도 출연하는 사람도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고지전 같은 경우에도 고지 전쟁을 다룬 레퍼런스가 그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에 전국을 샅샅이 뒤져서 참전 용사, 뭐 귀순 용사들 취재하면서 그렇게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고요.
아, 그래요?
7개월 동안 전국의 100여 개의 산을 돌면서 가장 고지 전투에 어울릴 만한 장소인 백암산을 찾아냈다고 해요.
아, 제가 고지전 이 고지 촬영장에 가봤었거든요.
진짜요?
아, 진짜요?
굉장히 거대한 로케이션을 꾸며놓았던 그 미술의 세팅들을 보니까 진짜 너무 디테일하고 완벽한 거예요. 정말 당시의 전쟁 상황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고증이었었어요.
전쟁 영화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미술, 의상, 게다가 그 엑스트라에다가 그 곳 빌려서 이게 민홍 씨가 조사해 오셨네요.
네. 이게 좀 돈엔 좀 민감하니까 도대체 얼마를 써가지고 얼마를 벌었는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태극기 휘날리면은
148억 써가지고 매출액이 157억. 고지전이 138억 제작비 들어가지고 220억. 그다음에 국제시장이 138억 제작비 들어서 약 1,109억 원의
많이 벌었네?
이건 어떻게 된 거예요?
수익을 올렸습니다.
와우. 이게 사실 2003년도 태극기 휘날리며가 단순히 이렇게 숫자로만 비교하면 국제시장에 비해서 덜 번 것처럼 보이지만 2003년과 2014년의 시장의 특수성도 봐야 돼요.
네.
네.
일단 전체 스크린 수도 봐야 되고 그리고 하다못해 티켓값도 일단 반영을 해야 되고
그렇죠. 그렇죠.
거의 두 배잖아요.
네. 어쨌건 다 엄청난 수익을 올렸죠.
인천 상륙작전도 제작비 169억 들었대요.
와.
169억이요?
네.
169억이요?
네.
지금 제일 많거든요, 그러면 제작비는. 전쟁 영화는 예산이 좀 튼튼하네요. 좀 크게 크게 가는 거죠.
전쟁 영화가 재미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소재나 테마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전우애 있죠. 그리고 헤어진 가족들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 있죠. 그리고 누군가와 싸우기 때문에 선악의 대립이 분명하죠.
네.
모조리 죽여버리래.
그리고 나서 반드시 필요한 최후의 결전, 결투, 스펙터클이 필요하고.
네. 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